안녕하십니까. Chorok-TV의 최종수입니다. 대설이 지나 동지가 다가오면서 겨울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겨울은 사람이나 동물이나 살아가기 힘든 계절입니다. 특히 덩치가 작은 산새들은 늘 천적의 위협에 놓여 있지만 생존을 위해서는 먹어야 살 수 있습니다. 십여 센티미터밖에 되지 않는 작은 산새들이 겨울나기를 위한 고군분투하는 모습을 소개하려 합니다. 오늘 Chorok-TV의 생태 이야기는 산새들에게 홍시를 선물하면 생기는 일입니다. 철새 도래지 주남 저수지에 붉은 태양이 떠오르고 밤새 저수지에서 잠을 잔 철새들이 아침 식사를 위해 백양들녘으로 날아들고 있습니다. 이곳 주남 저수지에는 다양한 겨울 철새들이 찾아와 겨울을 납니다. 재두루미, 큰고니, 큰기러기 등 덩치가 큰 녀석들은 천적의 위협을 덜 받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작은 산새들은 언제 천적의 습격에 목숨을 잃을지 모르는 야생에서 먹고 살기 위한 생존의 전쟁이 계속됩니다. 이곳 갈대숲에 잠을 청한 참새가 기러기 울음소리에 잠을 깨고 아침 식사를 위해 단감나무를 찾았습니다. 참새는 잘 익은 홍시로 아침 식사를 하는데 또 다른 참새 한 마리가 날아와 눈치를 살피면서 몰래 한 입 먹다가 먼저 찾아온 녀석에게 쫓겨납니다. 아마도 먼저 찾아온 녀석이 이곳에 사는 우두머리 참새로 보이는데 이 녀석이 먹고 있을 때에는 다른 참새들이 밥상에 얼씬도 못합니다. 간이 큰 녀석이 단감나무 주변에서 눈치를 보다가 순식간에 날아와 거꾸로 매달려 한 입 먹고 날아갑니다.
쫓겨난 녀석은 다 먹고 감 껍질만 남은 곳에서 허기를 달래고 있습니다. 이 작은 산새들에게도 힘의 서열은 철저히 지켜지나 봅니다. 마지막 남은 홍시를 다 먹고 감 껍질만 남았을 때 대봉암 홍시를 구해 녀석들의 밥상을 차려놓고 산새들을 초대했습니다. 새들의 밥상이 산새들에게 입소문이 나면서 개똥지빠귀가 찾아와 허기를 달랩니다. 개똥지빠귀는 흔한 겨울 새로 이곳에서 많이 먹고 건강하게 겨울을 나야 내년 봄 번식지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박새도 홍시의 유혹에 홀려 이곳으로 날아와 맛있게 홍시를 먹고 있네요. 박새는 지난 봄 이곳 숲에서 번식하고 사철 우리나라에서 사는 흔한 텃새입니다. 잠시 후 동박새가 찾아왔습니다. 동박새는 덩치 큰 녀석들의 눈치를 보다가 자신의 덩치보다 큰 홍시에 매달려 배를 채우고 날아갑니다. 이곳 숲에서 번식하고 살아간 청딱다구리도 지난 겨울 맛보았던 홍시 맛이 그리워 날아왔네요. 청딱다구리는 나무에 구멍을 뚫고 둥지를 틀고 새끼를 기르는 흔한 텃새입니다. 이렇게 작은 홍시 하나를 새들에게 선물하면 다양한 산새들이 찾아와 배를 채우고 행복한 겨울을 나게 됩니다. 산새들이 겨울을 나기 위해서는 먹이가 충분해야 하지만 자연에는 늘 먹이가 부족해 녀석들의 힘겨운 겨울나기가 계속됩니다. 올겨울 산새들의 밥상이 풍성하여 따뜻한 겨울을 보내고 내년 봄 안전하게 번식하여 우리 자연이 건강해지길 기대합니다. 오늘 Chorok-TV의 생태 이야기는 산새들에게 홍시를 선물하면 생기는 일이었습니다.